지역 인재 채용 이게 무슨 말이에요?
각 그 혁신도시 뭐 꼭 우리 지역 혁신도시뿐만이 아니고 전국적으로는 각 지역 혁신도시들이 있습니다. 그 혁신도시에 각 공공기관들이 이전을 해 있고요.
음.
이 기관들이 매년 인재들을 채용할 거 아니에요.
그렇죠.
이런 공공기관 인재 채용할 때 이 지역의 대학 또는 이 지역의 고등학교를 졸업하거나 졸업한 졸업 예정자인 이 사람들에게 일정 부분 쿼터를 줘서 뽑자.
대학. 음.
몇
음.
음.
퍼센트는 이 사람들을 의무적으로 고용하자라고 하는 것이 어, 지역 공공 인재 할당제의 주된 내용입니다.
수도권에 너무 몰리는 인재. 그러니까 우리가 대부분 이제 취업처가 없으니까 대부분 대학을 졸업하고 이 지방 대학을 졸업하고도 다 어디로 가냐? 서울로 간단 말이에요. 일자리가 없으니까. 근데 문제는 이게 청년들의 일자리 문제를 넘어서서 지역에서 사람들이 살 수 있게 하는 근본이거든요.
네.
지역 대학을 나와서 지역에서 뿌리박고 사는 사람들이 많을수록 그 지역이 건강해지는 거거든요.
그럼요. 역차별 논란을 일으킬 수는 있어요.
네.
네.
전 국가적인 어떤 균형 발전을 생각한다면 지방이 죽으면 수도권도 살 수가
근데 제가
맞아요.
없어요.
많이 들은 거는 되게 그래도 능력대로 인재를 채용해야지 그게 무슨 소리냐라는 반대 의견을 되게 많이 봤어요.
음. 아, 그, 그게 능력대로라고 말씀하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의 어떤 능력으로 모든 걸 이루었다라고 착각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실은 어떤 사람들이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는 그 이면에 많은 사람들의 도움이 같이 형성이 돼 있거든요. 본인이 능력을 발휘할 때 받았던 여러 가지 어, 지원이 어떤 한 사람한테는 공평하게 돌아가지 못한 불공정한 사회 안에 있다라는 것도 인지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.
음.
네, 정말 맞는 말씀이에요.
개천에서 용 난다라고 하는데 요즘 뭐 우스갯소리로 개천에서는 미꾸라지도 안
음.
전 용띠인데도 용되기가 정말 힘드네요.
난다고. 예.